안녕하세요. 카스 사회복지 칼럼 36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2023년 카스의 새로운 시작, 다문화 직원과 가족이 함께한 자리에서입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을 때마다 지나가는 한 해에 대한 아쉬움은 뒤로하고 소망을 담아 크고 작은 계획들을 세우게 되는데요. 비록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개인이나 단체나 다 한 번쯤 생각하는 것이 바로 새해 계획입니다. 카스도 마찬가지겠지요. 올해는 2015년 개원한 캠시 소재 양로원에 이어 혼스비 셔 카운슬 소재 에스퀴스의 제2 양로원 개원을 앞두고 있어서 한인 커뮤니티를 위한 카스의 서비스 확대라는 점에서 카스에게는 매우 중요한 한 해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도약을 기약하는 새해를 앞두고 카스에서는 작년 12월 초 그동안 COVID로 인해 갖지 못했던 전 직원 연말 파티를 로즈의 한 레스토랑에서 가졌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다가오는 한 해를 기대하는 의미가 담긴 연말 모임이었는데요. 다양한 문화 배경의 동료와 가족들까지 약 550여 명이 참여함으로 진정한 의미의 다문화 가족 잔치가 되었습니다. 한국 서비스 개발 및 홍보팀의 박 코디네이터를 통해 카스 연말 파티 당일의 풍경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카스 전 직원이 함께 모이는 대규모 연말 파티는 COVID-19으로 인해 3년 만에 처음이어서 이번에는 연말 파티에 대한 기대들이 몹시 대단했다고 하는데요. 노인, 장애인, 차일드케어 서비스와 건강 및 정착 서비스, 서비스 개발과 재무, 인사팀 등 각 부서가 캠시, 웨스트라이드, 메도뱅크, 어번, 야구나 등에 분산되어 있어 직원들 간 얼굴을 서로 모르는 채 주로 이메일과 전화를 통해 업무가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 동료들을 직접 대면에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반갑고 색다른 느낌을 주었다고 합니다. 파티가 가까워오면서 사무실은 당일 입고 갈 옷이나 송년회 행사에서 선보일 공연을 위한 이야기로 웃음꽃이 가득했습니다. 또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서 리허설을 하는 팀들의 춤이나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의 즐거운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와 일을 하면서도 몸과 마음은 이미 연말 모임에 가 있는 듯 했다고 하는데요. 이날 파티의 드레스 코드는 크리스마스의 붉은색과 녹색이었는데 당일 붉은색과 녹색 옷을 입거나 머리 장식을 하고 등장한 500여 명이 빚은 모습은 대규모의 레스토랑 전체가 하나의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인 것 같은 착각마저 들게 했습니다.
다문화 배경의 동료들이 모인 만큼 중국 경극과 한국의 가곡 독창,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의 전통 무용 등 동료들이 펼치는 각 나라 문화가 담긴 노래와 춤 공연은 다문화 페스티벌 축소판 같은 느낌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또 전문가 뺨치는 차일드케어 서비스팀의 패션쇼나 서비스 개발팀의 줌바 댄스 공연에는 참석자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춤을 추거나 환호로 화답해 현장 분위기는 한층 고조되었습니다. 멋진 공연과 정통 중국 요리 외에도 이날 모임의 하이라이트는 추첨 코너였다고 하는데요. 총 4,000달러가 넘는 50여 개의 선물 보따리가 그날 밤 행운의 주인공들에게 돌아갔습니다. 하나씩 추첨을 할 때마다 동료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하는 가운데 동료 번호가 호명될 때는 부서 전체가 자리에서 일어나 환호하는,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 카스가 나아가야 할 하나된 모습을 보는 것 같아 흐뭇했다고 합니다. 몇 년 전 입사 이래 전 직원 파티는 처음 참석한다는 베트남계 직원 난트라는 COVID-19으로 인해 격리된 사회적 분위기가 일상을 억누르는 분위기 속에서 몇 년을 지낸 뒤 이렇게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 춤추고 노래하며 음식을 나누는 이 시간을 통해 그동안의 노곤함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아 마치 가문의 단비와 같은 그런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모두의 아쉬움 속에서 2022년에 파티는 끝났지만 3년 만에 가진 카스 전 직원들의 만남은 즐거운 추억을 담아서 새로운 한 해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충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보우저우 카스 회장이 인사말에서 밝힌 것처럼 카스는 이제 매주 5천 가구 이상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문화 사회복지기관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카스의 발전과 성장은 곧 호주에서 살아가는 이민자들이 받는 서비스 혜택과 규모가 그만큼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카스 직원들은 자신들이 속한 커뮤니티 속으로 들어가 해당 커뮤니티를 위해 더 깊은 사랑과 열정으로 올 한 해도 헌신할 것입니다. 새해에는 가정과 하시는 일에 아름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